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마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어제 10월 10일 10.10 사태 기억하시나요? 코인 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코인 역사상 최악의 날이 되었어요. 지금까지 코로나 빔, FTX, 루나, 테라 폭락 사건보다 훨씬 더 많은 코인 하시는 분들의 돈들이 청산당하고 삭제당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선물했던 그 많은 사람들은 싹 다 돈을 날렸어요. 정말 최악의 하루였는데 존나 빡치는 게 뭐냐면 지금 오늘 10월 13일이거든요. 월요일 이제 됐죠. 트럼프 10세가 갑자기 말을 바꿨어. 자기들은 중국을 존중하고 효율적으로 협상을 하겠대. 갑자기 말을 바꾼 거야. 그래가지고 그 미친 폭락했던 코인 가격들이 갑자기 다시 원자리로 돌아왔어. 이럴 거면 입에 레버리지 한 사람 다 청산당한 거 네가 보상해 줄 거야? 진짜 개빡쳐가지고 제가 진짜 이 10 때문에 지금 코인이 코인이 아니라 이건 도박장이 되어버렸어요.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코인이 급락하고 다시 폭등하고 이 새끼들은 그 전에 선취매해가지고 자기 트럼프 일가들은 돈을 몇 천억 몇 조를 벌었대. 트럼프 장남, 어? 트럼프 장남은 7천억 벌고 둘째는 1조를 벌었대요. 그리고 그 에런 트럼프, 트럼프의 그 조그만한 아들 있지. 그 조그만한 아들은 지금 2천억을 벌었어. Globally 코인 하시는 분들은 다 지금 초상집 분위기인데 트럼프 일가는 지금 돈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여러분들? 여러분, 제가 코인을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어. 선물 위험하다. 스테이블 코인 해라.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해라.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근데 저는 선물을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청산 당했습니다. <laughs> 한순간에 돈이 10억, 20억 벌었던 분들도 갑자기 잔고가 0원이 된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요, 탈중앙화 선물거래소 중에 백팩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는 청산을 당했으면 그냥 내 돈이 빵이 되면 끝이잖아. 근데 마이너스 잔고가 찍혀 있었다고 합니다. 바이낸스 코인 거래소 1등 대장의 바이낸스에서도 이 급락 사태가 벌어진 10, 10일에 갑자기 급락을 하는데 출금이 안 되고 거래가 정지되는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완전 이게 아마추어지, 이게 장난하나. 지금 탈중앙화 거래소도 문제고 중앙화된 거래소도 다 문제가 되었다. 거기다가 우리 업비트 빗썸은 또 안전하냐? 빗썸에선 한순간에 로켓 발사를 해가지고 1500 얼마를 찍었냐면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테더가 고가 5,755원을 찍었습니다.
테더는 여러분들 달러잖아요. 1,400원, 1,500원에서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는데 빗썸에서 테더가 5,700원까지 올랐고요. 지금도 프리미엄, 김치 프리미엄이 7%, 8% 껴있습니다. 안전한 곳은 그 어떤 것도 없어요. 업비트, 빗썸도 여러분들에게 설거지하는 거래소고요. 바이낸스도 여러분들 돈을 착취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덱스, 탈중앙화 거래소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더 위험하고요. 법적인 보호도 못 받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코인은 이렇게 그냥 도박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안에서 내가 먹거리를 찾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장기 투자 절대로 하지 마. 꼭 이런 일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먹고 단물 빼고 다시 버리고 다시 먹고 빼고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 저도 이번에 바이낸스에 있었던 선물 청산당해서 지금 현재 잔고가 빵원이에요. 하지만 저는 말씀드렸지만 stable coin lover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김치 프리미엄이 1, 2%가 아니라 8%, 8.5% 폭등했을 때 제 많은 스테이블 코인을 업비트 김치에 넘겨서 현금화했습니다. 원화로 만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했죠. 이런 기회 올 거라고. 지금 환율이 1,425원인데 지금 테더는 1,530원, 1,550원까지도 충분히 팔 수 있었어요. 그냥 1테더당 125원씩은 그냥 먹는 그런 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코인은 도박장이고 할 사람만 하세요. 하지만 이 안에 찾아보면 먹거리가 많다. 그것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 그래서 저는 정말 너무 싫어, 트럼프가. 트럼프 때문에 이번에 지금 우리나라에도 코인 하시는 많은 분들이 수천만 원, 수억, 수십억, 수백억까지 잃은 사람들이 허다허다합니다. 지금 스트리머들 봐봐. 그 유명한 원효띠도 지금 청산으로 날린 돈이 300억이 추정이 된대요. 그 이후에 바코드도 뭐 21억, 뭐 스트릿 75억. 그 고수들도 다 청산당했다. 왜냐면 이들도 피할 수 없었던 게 고레버리지가 아니었잖아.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1배, 2배 레버리지의 선물도 다 청산당하면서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망가져버린 거예요. 이게 다 누구 때문이야? 다 트럼프 일가 때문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번에 이런 사태가 일어나고 바이낸스에 많은 사람들이 항의 전화 얼마나 많이 왔겠어요. 근데 바이낸스 상담원이 그런 말을 했다는 거야. 알트코인은 본래 가치가 0입니다. 그렇게 말했대요. 이 바이낸스 상담원이. 그 사람들이 개빡친 거야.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서 코인, 잡코인, 알트코인을 그렇게 많이 홍보하고 팔고 하는 그 상장된 거래소에서 잡코인의 가치는 원래 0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들 잘 직시하세요. 거래소, 바이낸스 거래소에서도 잡 알트코인의 가치는 0원이라고 얘기했잖아. 여러분들은 뭘 사야 돼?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요즘에 그래도 이더리움 많이 올랐죠. 제가 말했던 이 세 가지는 괜찮다. 그 밑에 잡 알트코인은 다 싹 다 갖다 버려라. 바이낸스도 인정했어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죠? 제가 스테이블 엄청 좋아하잖아. 스테이블 코인은 이런 사태가 발생해도 굳건해. 오히려 스테이블은 올랐어. 스테이블 코인을 떨어진 게 아니라 125원 7% 8% 김치 프리미엄 붙으면서 올랐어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은 개 좋다. 요즘에 원화가치 개폭락해가지고 한국 돈 갖고 있으면 존망한다라는 소리 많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달러 투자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달러 투자 대신에 테더 투자라고 제가 몇 번 수천 번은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잘 듣고 제 말씀 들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제가 말하는 게 다 맞진 않아. 여러분들이 판단하에 결정하시는 거고 저 때문에 뭐 댓글에다가 너가 테더 사라고 했잖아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은 하지 말아주세요. 코인 역사상 역대 최악의 참사가 발생한 게 바로 불과 며칠 전 10월 10일 트럼프 트위트 하나 때문에 발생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열받아. 저는 그래도 그나마 제 자산의 일부를 지킬 수 있었던 건 뭐 때문이야? 첫 번째 제일 많이 갖고 있었던 게 제가 스테이블 코인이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김치 프리미엄 8% 9% 올랐을 때 업비트 빗썸에서 1425원인데 1550원에 팔았다. 얼마나 좋아. 그게 제가 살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 저는 분명히 누수이 말했어요. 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산다. 나머지는 잡알트라서 안 산다. 비트코인 이런 상황에서 수천 명이 자살하고 코인 역사상 최악의 청산 빔이 발생했어도 비트코인은 별로 안 떨어졌다. 그게 바로 비트코인이다. 이더리움도 좀 떨어졌지만 지금 13일 오늘 월요일 다 많이 반등했어요. 3,500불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이 관세 빔 때문에 지금 4,100불, 4,200불 향해 가고 있습니다. 원고점 회복할라 그래. 찐 코인만 하라는 거야. 알트코인 제가 선물 쳤다가 저 지금 청산당했잖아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선물은 제가 하지 말라고 했지만 자꾸 하게 돼. 저도 선물 안 한다고 했죠. 근데 코인을 하다 보면은 다 돈 버는 사람, 돈을 몇천 프로 많이 버시는 분들은 다 선물을 해. 그래서 나도 모르게 선물에 자꾸 버튼이 가. 그래서 저도 선물 4배 레버리지, 6배 레버리지 막 이렇게 조금씩 하거든요. 다 청산당했잖아요, 여러분들. 이번에 선물 2배 레버리지 한 사람 다 청산당했어요. 이거 미친 미친 시장이야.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코인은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요. 내가 어느 정도 돈을 벌었다 그러면은 빨리 돈을 현금화하세요. 내가 만약에 뭐 1억을 벌었어. 그러면 업비트 빗썸으로 원화로 현금화하는 거야. 김치 프리미엄 높을 때. 그래가지고 한 뭐 20% 30% 자기만의 기준을 세워가지고 꼭 현금화를 해두시고 나머지 돈으로 굴러서 그 돈이 또 불어날 수 있게 만들어라. 코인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그런 곳이다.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도 코인에 bullish합니다. 많은 기관 자금들이 지금 코인에 이미 들어왔어요. 폭락했으니까 지금 줍줍할 기회예요. 10시 사태 때 줍줍한 사람들 이미 많이 돈 벌었어요. 저는 무서워서 못 잡았어요. <laughs> 네, 여러분들. 하지만 네, 이렇게 급락 사태가 발생하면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항상 테더를 갖고 계시고요. 그리고 선물 같은 거 너무 너무 불장이야. 모두가 다 돈 벌어. 그럴 때가 제일 위험하다는 거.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지금 관세빔 터지면서 다 폭락하고 청산당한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모두가 파티에서 춤을 출 때 나는 잠깐 나올 수 있는 용기를 내셔야 되고요. 언제 이 환희가 멈출지를 잘 판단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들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말이에요. 뭐 제가 바이낸스랑 OKX랑 바이비트 쓰라고 하는데 뭐 거래소 청산당한 사람들 많다. 아니, 코인은 다 위험하다니까요. 코인 한다는 것 자체가 위험해요, 여러분들. 그 중에서 그나마 안전한 걸 뽑은 게 제가 중앙화된 거래소 바이낸스, OKX, 바이비트를 뽑은 거예요. 그보다 탈중앙화 거래소들은 더 위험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코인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코인 자체가 risky해요. 여러분들 risky한 거 원치 않으시면 코인 하지 마세요. 제 말 꼭 들으시고요. 코인은 risky하다, 위험하다 말씀드립니다. 위험한 거 원치 않으시면 예적금 투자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여러분들? 코인은 risky하지만 나는 이런 도박적 기질이 있다. 나는 그래도 이 risky한 곳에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코인이 좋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코인을 하는 거고요. 하지만 그 어떤 자산도 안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오늘 이 트럼프 10세 때문에 너무 빡쳐가지고 잠시 카메라를 켰는데 제가 예전처럼 자주 영상을 올리진 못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 날 때마다 네, 한 번씩 이렇게 영상을 키면서 여러분들에게 안부 인사도 전하고 저의 생각들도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